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앞에 보여드렸다시피 그 일자 핸들바의 자전거를 타실 때 좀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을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그 바 엔드라고 해서 일자 핸들바 자전거가 이렇게 일자로만 잡고 타니까 힘들어서 옆에다가 바를 하나 대가지고 이렇게 잡고 타는 방식으로 많이 타셨을 텐데요. 이 방식보다 훨씬 인체공학적이고 더 편한 자세로 이너바앤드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의 바깥쪽이 아니고 안쪽에 엔드 부분, 이쪽 부분에다가 다는 이너바앤드라는 제품인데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sqlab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자전거를 타고 가시면 이렇게 손목을 그립을 이렇게 옮겨서 타실 때 아직 고정은 안 된 상태고요. 이렇게 타고 가시다가 로드처럼 좀 기대서 타는 자세, 이렇게 기대서 타는 자세로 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장거리 라이딩을 하실 때, 그리고 평지 주행을 아라뱃길이나 뭐 팔당 가는 길 평지 주행 쭉 하실 때 일자 핸들만 잡고 플랫 바만 잡고 가시면 엄청 힘드니까 이렇게 이너바인드를 달아가지고 다니시면 훨씬 편하고 좀 더 수월하게 아마 다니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 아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서 이게 꿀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sqlab에서 나오는 이너바인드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제 일자 핸들바 타고도 멀리 갈 수 있습니다. 편하게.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